자, 육백육십칠 번. 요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여기 봐. 자연수 엑스와이래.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구해야 되는 문자가 두 개인데 음, 등식은 하나밖에 없어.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이렇게 되는 걸 우리가 부정방정식이라고 해. 그리고 부정방정식. 방정식. 이게 무슨 말이야? 부정방정식이라는 건 구해야 되는 문자가 더 많아, 등식보다. 이런 경우를 우리가 부정방정식이라고 하고, 그럼 남, 근데 얘는 이대로는 구할 수가 없어. 그래서 뭐야? 요 자연수라는, 요 자연수라는 조건이 주어짐으로 해서 해가 여러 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야. 해보자. 그러면 이걸 푸는 방법은 뭐냐면 자연수도 정수거든? 음, 그럼 정수 조건이라고 해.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애를 적당히 변형을 해서 인수분해 형태로 정수 곱하기 정수는 정수 이런 꼴로 만들 거야. 자, 이게 뭐냐면 한번 해보자. 무슨 말, 이쪽은 일단 숫자여야 돼. 상수 숫자여야 돼. 무조건 숫자로 만들어야 돼. 오른쪽은 해볼게. 먼저 얘를 얘를 음 뭐랑 뭐랑 묶을까? 요거를 묶을까? 이엑스로 묶어보자. 요거를 요걸 이엑스로 묶으면 이엑스의 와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되거든. 자, 여기서가 중요해. 잘 봐. 그럼 여기서 내가 이쪽을 이쪽을 인수분해되어 있는 형태로 고쳐줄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와이 마이너스 이 있으니까 여기도 와이 마이너스 이가 나오게끔 여기를 변형해 줘야 돼. 돼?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요렇게 할 거야. 잘 봐. 요 부분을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이라고 일단 써. 음, 그러면 어떻게 돼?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랑 이제 인수분해가 되겠지? 됐지? 자, 그 다음엔 어떻게 하냐면 봐. 요걸 실제로 전개하면 마이너스 삼와이 플러스 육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뭐야? 원래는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잖아. 그럼 뭐야? 마이너스 십 이렇게 해야 되겠네? 되는 거야. 지금 이해돼? 됐어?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 되니까 십은 우변으로 넘기고 여기만 정리하면 이엑스의 와이 마이너스 이 빼기 세 배의 와이 마이너스 이는 십 이렇게 돼. 그럼 요거를 인수분해를 해주면 와이 마이너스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십이지. 자, 지금부터 봐. 어떻게 읽는지. 이걸 y가 자연수야. 돼? 그럼 자연수에서 이를 빼면 걔가 정수다. 얘 몇인지 모르지만 아직 결정이 안 된 정수야. 두 번째, x가 또 자연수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x에다가 어떤 숫자를 집어넣으면 얘는 항상 정수야. 그럼 뭐야? 정수 곱하기 정수는 십도 정수지? 요런 형태로 고쳐주면 된다고. 됐지? 자, 그러면 그러면 자, 그러면 음, 얘랑 얘랑 곱해서 십이 되는 방법은 얘랑 얘랑 곱해서 십이 되는 방법은 첫 번째 일이, 일하고 십하고 곱하면 십 되지. 또 십하고 일 곱해도 십 돼. 이하고 오, 오하고 이 돼. 자, 두 번째 이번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렇게 여덟 가지 경우를 생각해야 돼. 됐어? 자, 그런데 해보면 어, y에서 이를 뺀 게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이게 음수잖아. 아, 지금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잖아. 그지? 돼? 그런데 얘는, 얘는 마이너스 십이 될 수가 없어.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x가 자연수이면 절대 마이너스 십이 될 수가 없는 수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 자연수가 되면 점점 커져가지고 어, 안 돼. 같은 방식으로 얘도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좀 지울 수가 있지. 얘랑 얘는 일단 안 돼. 됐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오도 될 수가 없는 애지. 얘도 안 돼. 되는 거야. 왜냐하면 x랑 y가 자연수랬어 지금. 그 다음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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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얘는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x가 자연수가 될 수가 없지. 그러니까 얘도 안 되는 거야. 그럼 요걸 지우고 여기 이쪽에서만 해야 돼. 그럼 해보자. 자, 첫 번째 뭐야? 첫 번째 y 마이너스 이가 일이 되는 경우는 y가 삼이네. 그 다음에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십이면 이때는 이 엑스가 십삼이니까 이건 안 되지. 왜? 자연수여야 되는데 이분의 십삼이 되잖아. 그래서 요거 안 돼. 그러니까 요거, 요거 안 되는 거야. 요것도. 두 번째, 두 번째 y 마이너스 이가 십이. 그러면은 y는 십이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일이면 이 엑스가 사니까 x가 이 되네. 그러니까 x가 이, y가 십이 이렇게 되지? 됐지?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y 마이너스 이가 이고 그러면 y가 사네. 지금 요거 세 번째 까는 거야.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오니까 넘어가면 이 엑스가 팔이라서 x는 사 이렇게 되지? 음, 요것도 되네. 네 번째, 네 번째 y 마이너스 이가 오면 y는 칠이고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이면 어, 이 엑스가 오니까 얘도 자연수가 안 되지? 그래서 얘도 안 돼. 그래서 되는 건 요거 두 번째 놈이랑 세 번째 놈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야. 그런데 얘는 x랑 y 더한 게 십사, 얘는 x랑 y 더한 게 팔, 그러니까 최대값은 십사 이렇게 되겠다. 조금 복잡하네. 그래도 요거 부정방정식 시험에 잘 나오니까 연습해줘야 돼.